어서 오세요. CarMVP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 기아 스포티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스타일과 기능, 그리고 성능 면에서 모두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며 현대적인 감각과 SUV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5년 형 기아 스포티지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이 더욱 와이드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날카로운 LED 주간 주행등과 슬림한 헤드램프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유려한 라인과 다이내믹한 휠 아치 디자인으로 SUV다운 당당한 느낌을 주고 있으며 19인치 또는 20인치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되어 스포티한 분위기를 한층 강화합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날렵한 테일램프와 볼륨감 있는 리어 범퍼로 구성되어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보면 2025 스포티지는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운전석 중심의 대시보드는 곡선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된 형태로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조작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ambient light, 통풍 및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적용되어 탑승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서 패밀리카로서도 훌륭하며 적재 공간은 기본 543리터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가솔린 모델은 2.5리터 4기통 엔진을 탑재해 약 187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뤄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돼 약 226마력을 내며 연비 효율성과 출력의 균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출시 예정으로 전기 주행 거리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도 크게 개선되어 일상적인 도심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AWD 옵션을 선택하면 험로 주행 능력도 강화되어 SUV 본연의 기능을 더욱 잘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면 2025 기아 스포티지는 트림에 따라 약 2,800만 원에서 시작하여 고급 트림은 약 4,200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기본 모델보다 약간 높은 가격대에서 시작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4,500만 원 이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은 동급 SUV 중에서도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기아의 품질과 디자인, 최신 기술을 고려할 때 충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2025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과 기능, 성능 모든 면에서 한층 더 진화한 모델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SUV입니다. 오늘도 CarMVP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